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상상을 해볼게요. 만약 여윳돈이 있는 조부모가 손자 한 명에게 육십오 년 동안 이티에프 투자를 꾸준히 밀어준다면 어떻게 될까? 이 질문 하나로 장기 투자의 진짜 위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정부터 정리해볼게요. 손자는 태어나자마자 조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습니다. 조부모는 매년 투자금 삼천육백만 원을 손자 이름으로 지원합니다. 계좌는 연금저축 천팔백만 원, 비과세연금 천팔백만 원으로 구성돼요. 손자가 커서 십오 세 이후 ISA 이천만 원까지 추가로 개설해준다면 연간 총 지원액은 오천육백만 원까지 확대 가능하죠. 즉, 손자는 태어나자마자 복리의 롤러코스터에 올라타는 셈입니다. 투자 대상 나스닥 백 지수. 조부모는 투자 종목을 고민합니다. 그리고 결론은 명확하죠. 미래를 상징하는 지수, 바로 나스닥 백. 나스닥 백은 지난 삼십 년 동안 연평균 약 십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왔어요. 물론 앞으로도 똑같을 거라 단정할 순 없지만 기술혁신 중심의 미국 시장이 꾸준히 우상향한다는 점은 누구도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부모는 이렇게 결심합니다. 손자야, 내가 네 대신 육십오 년 동안 매년 삼천육백만 원씩 투자해줄게. 복리의 힘. 첫해 투자금이 삼천백칠십사억으로. 이제 계산 들어갑니다. 나스닥 백의 연평균 수익률 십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잡으면 육십오 년간 투자했을 때 첫해 투자금의 성장 배율은 무려 팔천팔백십칠 배입니다. 즉, 첫 해에 납입한 삼천육백만 원이 육십오 년 뒤에는 약 삼천백칠십사억 원이 되는 셈이죠. 정말 믿기 어려운 숫자죠? 하지만 복리 계산상 틀린 건 아닙니다. 매년 일정한 수익률이 쌓이고 배당이 재투자되며 무엇보다 시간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현실적인 변수, 세금, 증여, 계좌 조건. 물론 현실에서는 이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그래서 세 가지 현실 변수를 짚어볼게요. 일. 증여세. 미성년자는 십 년간 이천만 원까지 증여세 공제가 됩니다. 즉, 매년 삼천육백만 원씩 준다면 세금이 붙겠죠. 다만 조부모가 손자 여러 명에게 분산 증여하거나 부모를 통해 간접 증여하면 일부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 계좌 조건. 아이에스에이는 십구 세 이상 혹은 근로소득이 있는 십오 세 이상부터 개설 가능해요. 그래서 초기 십오 년 정도는 조부모 이름으로 대신 투자 후 손자가 성인이 되면 증여 후 이관하는 방식이 현실적입니다. 삼. 연금저축 and 비과세연금. 연금저축은 연간 천팔백만 원 한도까지 가능하고 비과세 변액연금은 십 년 이상 유지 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조부모, 부모, 손자로 이어지는 장기 비과세 구조를 만들면 세금 부담을 줄이면서 복리를 극대화할 수 있죠. 핵심 포인트, 끊지 말고 꾸준히. 이 시나리오의 핵심은 수익률보다 지속성이에요. 태어나자마자 가입. 매년 한도까지 꾸준히 납입. 중간에 해지하지 않기. 조부모가 돌아가시면 부모가 이어받기. 손자가 취업하면 본인이 납입 이어가기. 이렇게 삼 세대가 협력하면 한 가문의 연금 복리 체계가 만들어집니다. 결국 육십오 년 후 손자는 돈 걱정 없는 은퇴자가 되어 있고 그 손자는 다시 자신의 손자에게 같은 방식을 이어가겠죠. 이게 바로 세대를 잇는 진짜 부의 시스템입니다.
비교해보기. 강남 땅 vs 나스닥 vs 비트코인. 조금 현실적인 비교를 해볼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강남 땅은 일 평당 일만 원 수준이었어요. 지금은 백만 백천만 배 상승했죠. 비트코인은 채굴 초기 대비 약 삼천칠백만 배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백의 복리 십오 퍼센트는 육십오 년간 팔천팔백 배. 즉 나스닥 십오 퍼센트는 결코 비현실적인 수익이 아니라 인류가 혁신을 이어가는 한 가능한 성장률이라는 뜻이에요. 현실적 결론, 반만 나와도 충분하다. 솔직히 십오 퍼센트 수익률이 매년 꾸준히 나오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만 나와도 재벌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연 칠 점 오 퍼센트 복리로 계산해도 육십오 년 후엔 약 백팔십 배입니다. 삼천육백만 원 백팔십 배 육십사억 팔천만 원. 여기에 매년 납입분을 합산하면 여전히 수백억대 규모죠. 즉 수익률이 절반으로 줄어도 결과는 대성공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시장에 오래 머무는 시간과 꾸준한 납입입니다. 이 이야기를 단순한 꿈 같은 시나리오로만 보면 안 됩니다. 이건 실제로 가능한 구조예요. 다만 의지가 문제죠. 조부모가 손자를 위해 만든 계좌, 부모가 중간에 해지하지 않고 이어가는 신뢰, 그리고 손자가 커서 이건 우리 가족이 만든 자산이야 라고 이어받는 책임감. 이게 진짜 가문형 복리 시스템이에요. 부자 가문이 더 부자가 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돈을 한 세대에서 끝내지 않고 세대를 건너 이어가기 때문이죠. 복리의 마법은 높은 수익률이 아니라 긴 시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긴 시간을 가능하게 하는 건 결국 꾸준함과 신뢰예요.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볼게요. 복리의 진짜 힘은 조부모의 사랑이 이어질 때 폭발한다.